안녕하십니까. 창세기 읽기 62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의 핵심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창조 이야기. 창조가 있다면 따라오는 게 타락이에요. 그리고 족장사입니다. 창조 이야기의 타락에 따라온다는 말은, 창조는 하나님께서 선하고 완전하게 행하신 사건인데 현실 세계는 많이 왜곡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어떤 사건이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그 사건이 바로 타락인 거죠. 하나님의 창조가 선하고 아름다웠는데 실제 우리의 세계에는 훼손되어 있으니 그 사이에 인간 타락의 문제가 개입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이런 관점들은 성경만이 아니라 다른 근동의 여러 문서들의 사상 뭐 그런 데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창세기는 말이 이제 창세라고 하는데 핵심적으로는 족장사입니다. 뭐 창조 이야기도 또 큰 묶음이고요. 족장의 대표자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세 명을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창세기에 나와 있는 그 사람들의 그 서사의 길이를 보면, 그 서사 길이를 보면 이 요셉도 만만치가 않아요. 굉장히 깁니다. 그런데 여기에 어떤 그 차이, 특징이 있어요. 그 지금 창세기에 나온 그 족장들 이야기의 길이를 말하는 중입니다. 아브라함 이야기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이삭 이야기는 또 겹쳐 있어요. 이렇게. 야곱 이야기도 여기에 겹쳐 있습니다. 이 겹친 부분들이에요, 이게.
아브라함이 죽은 다음에 다시 완전히 새롭게 이삭이 시작하는 게 아니라 같이 있어요. 야곱도 그렇고요. 요셉 이야기는 야곱 이야기 여기서 시작하기는 같이 겹쳐서 시작하긴 하는데 당연히 야곱이 죽자마자 요셉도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 뒤로 이어지지가 않아요. 그걸 놓고 본다면 요셉 전승은 야곱 전승 안에 포함된 거다. 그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이제 이삭이 죽어요. 끝났죠. 이삭이 살아있을 때 야곱 이야기도 굉장히 길게 진행이 됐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앞에서 죽었고 이삭은 35장에서 죽었고 이제 야곱 이야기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요셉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야곱 이야기는 이미 이삭 이야기를 배경으로 해서 상당하게 진행됐어요. 야곱과 요셉은 한 묶음으로 봐도 됩니다. 요셉 이야기가 이제 37장부터 정말 드라마틱하게 나올 텐데 그 이야기도 그 자체로서 의미 있다기보다 야곱 서사를 드러내기 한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요셉 이야기가 어린이 주일학교에서 굉장히 좋은 소재로 다뤄지고 있잖아요. 동화 같은 이야기죠. 입지전적 인물로 요셉이 다뤄지고 있어요. 거의 구약의 예수라고 할 정도로 단점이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으로 묘사가 됩니다. 묘사된 거로만 본다면 예수님보다 더 완벽하죠. 요셉이요. 예수님은 종종 화도 내고 외로워도 하고 뭐 그런 거 좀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사람들하고 먹고 마시고 좀 왜 저렇게 교양 있게 살지 못하지 하는 말도 듣고요. 그냥 정말 실제 살아있는 인간으로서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는데 요셉은 그런 거 없습니다. 완벽한 인간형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비실제처럼 느껴져요.
요셉은 아주 특별한 그런 인물로 묘사가 되는데, 그러니까 그 요셉 자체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요셉이라는 인물을 끌어들임으로써 야곱 12 아들들이 어떻게 그 고대 이스라엘의 그 핵심 지파가 됐느냐 하는 것을 말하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요셉 이야기를 너무 미화하면 옳은 성경 읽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요셉이 그 이집트에 가서 행했던 모든 것들을 너무 이상화해서 아, 우리도 요셉처럼 살아야 된다고 말하는 거는 뭐 그 좋은 이야기니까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긴 하나, 성경을 전체적으로 다르게 접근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특별히 거기에 꿈, 해몽하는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은 사실 별로 중요한 게 아닌데, 자꾸만 이 요셉이 그 주인공처럼 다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요셉 전승은 야곱에게 포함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야곱의 그 인생 드라마, 그게 정말 이스라엘 역사에서 중요했던 거고요. 그 요셉하고 야곱하고는 완전히 인생 자체가 다르잖아요. 물론 요셉도 고난받는 이야기가 있죠. 팔려갔다는 이야기. 근데 요셉은 아주 실질적인 인간으로 보다는 아주 이상화된 어떤 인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야곱 이야기에 요셉 이야기가 들어와 있는 거다. 그래서 생각하시면 이제 이삭이 35장에서 죽었어요. 이제는 야곱 이야기가 이어져야 되는데 실제적으로는 요셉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그 뒤에는 늘 야곱이 배경으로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창세기 36장은 이제 이삭 이야기가 끝나고 요셉 서사로 넘어가는 그 길목에서 그 에서 이야기를 잠시 다뤄주고 있어요.
36장이 왜 이렇게 성경에 들어갔을까 하는 의아심이 들 정도로 좀 여러 사람들 이야기만 잔뜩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읽기가 좀 지루해요. 자, 창세기를 편집한 사람이 나름으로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했겠죠. 일단 36장 제가 그냥 한두 마디만 하고 이거는 이제 끝낼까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우리가 뭐 우리 공부 타이틀이 창세기 읽기니까 일단은 36장 전체를 읽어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크게 설명하지 않고 읽어보자 그런 정도로 접근하겠습니다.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2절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이거 앞서 있었던 이야기를 다시 언급하는 겁니다. 창세기 28장에 그 이야기가 나와요. 구체적인 사람 이름 나오지 않는데 그 맥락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그 28장 성경에 찾아보면 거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야곱이 에서를 속이고 저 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피신 가는 그런 대목이에요. 거기에도 그 야곱 서사에서 요 에서 이야기가 잠깐씩 끼어듭니다. 하란에 가서 20년, 21년인가? 20년 머물다가 돌아오는 그 단락에서도 에서가 또 등장하죠. 여기 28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에서가 이스마엘에 가서 여기 그 이스마엘은 배다른 아버지의 형이니까요. 큰아버지죠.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여기는 이제 28장에는 마할랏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바스맛으로 나오네요. 이름이 어떤 이름이 많은지 모르겠네요. 그 똑같은 이름인지 아니면 그리고 다른 전승이 있었는데 이거를 창세기를 편집한 사람이 교정하지 않고 그냥 거기다가 각각 28장과 36장에 삽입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서 낳고 바스맛의 르우엘을 낳고 계속 이름이 나갑니다. 낳고 또 낳고. 중요한 얘기죠. 나귀를 낳는 건 중요한 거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들에게 태어난 자들이라. 6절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요 단락에서 보더라도 야곱보다는 형 에서가 더 인간적이에요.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목초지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때에 그 조카에게 먼저 네가 선택하면 나는 다른 쪽으로 가겠다, 다른 쪽에서 선택하겠다고 한 것처럼 여기서도 예상외로, 아니 예상외가 아니라 오히려 예상됐던 대로 에서가 동생 야곱에게 어떤 그 지역을 양보하고 떠난 것 같아요. 7절 두 사람의 여기 나오죠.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라라. 아브람과 롯 상황하고 거의 똑같죠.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계속 나옵니다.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루엘이 나왔는데 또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 전승들이 있던 것을 이 편집자가 깔끔하게 손보지 못하고 이렇게 편집한 것 같습니다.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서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쭉쭉 진도 나옵시다. 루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바스맛 여기 바스맛 나오죠. 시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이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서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가장이라는 뜻이겠죠. 한 일가를 이룬 그 가장. 모든 사람은 다 가장인데 특히 이제 족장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인 이유는 이렇게 좀 잘 나갔을까요? 확실하게 모르겠습니다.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루엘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루엘의 족장들이요. 루엘이 계속 나오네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똑같은 얘기가 지금 또 몇 번 반복되죠. 그러니까 이 연대기이죠. 일종의 사람이 쭉 자손이 어떻게 됐다는 건데 이게 깔끔하게 정리되지 않은 채 여기 실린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제가 알지 못하는 어떤 근거, 다른 이유가 그럴 만한 근거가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까지는 제가 연구를 못했어요. 제가 알고 있는 구약 성서의 그 해석학이나 뭐 전승사의 기본에 따르면 정리되지 않은 채로 구전되던 것들이 여기 들어오게 되었다고 밖에는 말할 수 다른 말씀을, 다른 더 충분한 설명을 드릴 수가 없네요. 18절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예, 36절 굉장히 길어요. 예, 43절까지 했습니다. 좀 속도를 내서 빨리 읽겠습니다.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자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헤맘과 로단의 누이 딤나요. 소발의 자녀는 아란과 마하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스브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브온의 나귀를 칠 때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뜻밖의 표현도 나오네요. 나귀를 칠 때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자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도 여러 번 반복되네요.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헴단과 에스반과 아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아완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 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몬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조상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들의 족장들이었더라. 가나안에 있는 여러 그 족장들과 에서의 후손들을 연결해서 설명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에돔의 왕들, 마지막 단락이죠. 36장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이 왕은 굉장히 나중에 나옵니다. 사울과 다윗 그 시대, 그 왕정 시대에는 아직 멀었어요. 지금 이 시대는 사사 시대도 안 왔고 이 족장 시대니까 애굽으로 가지도 않았을 때고 엑소더스도 없을 때고 그러니까 아주 먼 옛날 이야기인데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렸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그 당시 그 지역에 왕들이 있었다고 보기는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이 편집자가 그 고대 그 역사를 실증적인 조사를 통해서 쓴 게 아니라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썼기 때문에 뭐 왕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좀 끌어들인 것 같습니다. 이 창세기를 비롯하여 모세오경, 출애굽기까지 포함하여 그런 책들이 아주 옛날에 쓰여진 게 아니라 그 사건이 벌어질 때 기록된 게 아니라 바벨론 포로 그때 쓰여진 겁니다. 물론 구전된 것들은 많이 있었지만 그게 그 신학과 역사에 대한 안목을 기본 바탕에 깔고 기록된 것은 아주 후대예요. 이 글을 아무나 쓸 수가 없습니다. 어떤 역사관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떤 일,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 일일이 고대인들은 적어놓지를 않았습니다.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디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왕정 시대는 아닙니다. 이때는 그냥 그 오늘 이 창세기가 말하고 있는 그 시대를 실제로 있었다고 전제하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야곱, 요셉 뭐 이런 사람들이 활동할 때 가나안에 왕이 있었다고 보기는 힘들죠. 모르겠습니다. 또 혹시 그랬을지도. 근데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33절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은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데만의 족속의 땅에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브닷의 아들 곧 모압에서 미디안 족속을, 익숙한 표현이죠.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닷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물론 이 사울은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하고는 달라요. 동명이인입니다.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죽고 바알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이렇게 한 문장씩 들어간 것이긴 한데 <clears throat> 모든 <clears throat> 사람들의 운명은 우주와 같은 무게를 담고 있습니다. 그게 사람들의 역사 기록에는 생략되죠. 하나님의 역사 기록에는 다 살아남지 않을까요? 요한계시록에 그런 표현들이 있더라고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다거나 모든 그가 한 행위들이 다 기록되었다고 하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이제 우리 눈에는 이상하게 보이는데 아주 근원적으로 들어가면 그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이 진화의 어떤 흔적들이 그런 기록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먼 훗날 과학이 더 발전하게 되면 어떤 한 사람의 그 생체 리듬, 생체 메커니즘 안에서 그 이전에 있었던 많은 그 조상들이나 다른 생명체와의 연관성도 다 드러나지 않을까요? 한 개인으로 보자면 한 사람이 죽을 때 그 사람이 80년, 90년 살아온 모든 것들이 밝혀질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게 숨겨 있으나 드러날 수도 있는 겁니다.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여뎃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이것도 여러 번 나온 이름이에요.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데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그 에서도 야곱 못지않게 큰 족속을 이루었다는 사실을 창세기 기록한 사람은 이 야곱 이삭이 죽은 다음 요셉 내러티브를 시작하기 바로 직전 그 대목에서 한번 짚음으로써 그 야곱 후손만이 아니라 그 이외의 모든 후손들도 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다. 하나님의 관심이 그들에게도 많다 하는 것을 강조하려는 것이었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